언니 요거는 울캐시 상품이에요. 울캐시 상품이고 지금 요렇게 약간 반목으로 올라왔잖아. 언니 그냥 밋밋하게 그냥 놔두지 않았어. 여기 요렇게 지금 문양을 내가지고 언니들 보시면은 이렇게 옆트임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언니 얘가 사이즈가 언니 77 언니까지 가능하신 거예요. 지금 얘가 지금 골지라인이라 옷걸이에 걸려져 있어서 이래. 지금 요거 77까지 다 가능하시고요. 힙 커버 다 되는 기장이어서 언니들 이거 지금 Y존 힙 다 커버돼요. 그러니까 요거에다가 진짜 레깅스 입고 언니들 롱부츠 신잖아. 그러면은 진짜 예쁘다. 그 다음에 목도 답답하지 않게 언니 살짝 올라왔어. 반목이라 하더라도 살짝 올라왔어. 얘가 가단이 얼마 나오냐면 언니 골지라인이니까 감안하시고요. 얘가 그냥 놔두면 요렇게 저게 보이지? 작아 보이지? 언니 안 늘리고, 언니 안 늘리고 요 정도. 얘가 안 늘리고예요. 안 늘리고 50이에요. 안 늘리고 50이고 언니 늘리면 64예요. 행거에 있는 초록색? 요거 언니 요거 가디건 요거 언니 요거 보여드릴게. 요거 하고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언니 요거는요 그냥 맨살에 입는 아이예요. 가단이 언니 63까지 나와. 안 늘리면 언니 50이에요. 작아 보이죠? 작지 않아요. 50이고 늘리면 63까지 늘어나고 지금 요거는 77 77 언니까지 충분히 가능해. 뭐 7반 언니까지도 들어간다 하더라고. 근데 지금 이제 뭐 들어가면은 이제 좀 약간 울퉁불퉁하니까 언니들이 그런데 언니 얘가 조직감이 그렇게 얇지 않아. 완전 두껍지도 않지만 적당한 두께감이야. 그래서 약간 울퉁불퉁한 거 완전히 언니 완전히 뭐 커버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얘가 커버를 시켜주거든. 나 이거 진짜 언니 이거는 진짜 깔로 가져온 언니 되게 많아요. 울키시 상품의 맨살 니트야. 얘 지금 뭐야, 어느 게 아이보리야? 이게 아이보리 언니 베이지, 그 다음에 그레이, 그 다음에 브라운인데 브라운 하면 필터링 되니까 뭐야 밤색 이렇게 할게요. 밤색 이렇게 언니 1.1로 갈게요. 1.1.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뭐야 가게 하신 장사하시는 언니들 있죠. 장사하시는 언니들은 이거 무조건 갖고 가. 왜냐면 원피스 아니야 언니. 롱 티야 티 니트 롱티 롱티. 지금 짧지 않아. 힙 커버되는 기장이고, 그래서 지금 요 아이는요 언니들 지금 오프에서 보통 뭐 2점대 후반에 팔아. 2점대 후반에 팔아. 그래도 잘 팔려. 왜냐하면 진짜로 언니 만져보거나 입어보면 그 느낌 알거든요. 이거 1.1이에요. 그냥 언니 요 상품을 그냥 면티 가격, 반팔 면티 가격에 드리는 거야.
칼라 아이보리, 베이지, 그레이, 밤색 이렇게 네 칼라 있어요. 네 칼라.